혹시 지금 주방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줄 토스터기를 찾고 계신가요? 테팔 솔레이 토스터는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아침 식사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넓은 삼 점 팔 센티미터의 빵 투입구는 얇은 식빵부터 두툼한 베이글까지 모두 수용할 수 있어 다양한 빵을 구울 수 있습니다. 자동으로 빵 두께에 맞춰 조절되는 중앙고정장치는 빵을 균일하게 구워주며 칠 단계 굽기 조절 기능으로 원하는 굽기 정도를 쉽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의 뚜껑은 세련된 외관을 제공하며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해동 기능과 재가열 기능이 있어 냉동빵도 손쉽게 구울 수 있으며 청소가 간편한 빵가루 받침대는 위생적인 사용을 도와줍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디자인과 성능에 만족하며 특히 빠른 빵 굽기 속도와 균일한 굽기 결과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전선 길이가 조금 짧다는 점이 아쉽지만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테팔 솔레이 토스터로 아침을 더욱 간편하고 맛있게 시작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